안녕하십니까. 초이수 물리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도전 과제는 바로 이제 원자에 관한 이야기 두 번째 시간이죠. 자, 보호가 이제 등장했죠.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그 보호가 제창한 그 원자의 모델, 모형이 예, 소개가 됐어요. 가운데 핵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변을 어, 띄엄띄엄한 동심원의 꼴에 이제 예를 들어서 전자가 이렇게 각 궤도를 돌고 있을 때 A, B, C, D 가장 속력이 빠르게 돌고 있는 전자는 하고 물었고, 우리, 우리 이 뉴턴 역학에서 태양계 중심을, 어, 태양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행성들의 예, 그, 어, 누가 더 빠른지 속력 우리 비교해 보신 적 있지요? 그렇습니다. 가까울수록 빠를 수밖에 없다. 왜? 바로 만유인력이 구심력이고 크니까. 자, 전기력이 구심력인, 예, 바로, 어, 전하들끼리도 가까울수록 전기력이 크죠. 역자승의 법칙. 그래서 속력이 빨라야 한다는 사실. D. 정답 사 번 정도 완전 뭐 생기쳐 맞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역학에서 충분히 원운동의 행성의 운동에 구심력 이해한 사람이라면, 그리고 만유인력과 전기력 둘 다 똑같이 역자승의 법칙이라는 걸 이해한 사람은 그냥 보자마자 딱 찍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닐스 보어가 등장하는 겁니다. 예. 닐스 보어가 이제 등장해서 그 러더포드가 고민했던 그 모순, 어? 흐악하고 어, 원자는 소멸돼야 하는데 소멸되지 않고 있으니까 물질 세계가 존재하니 원자의 안정적인 구성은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가? 그리고 빛이 만들어질 때 어떻게 해서 예, 바로 띄엄띄엄한 어, 불연속적인 그런 빛들만 방출이 될 것인가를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한 이 년간을 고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어느 날, 예, 이제 그 연구소 바로 인근에 있는 이제 카페에 가가지고, 예, 이제 머리 좀 식히겠다고, 너무 머리가 아플 거 아닙니까? 왜 안 풀려 이 문제가. 이제 와인 한 잔을 놓고 예, 고민에 빠졌어요. 아, 몇 시간을 그렇게 고민하는 모습에 이제 그 여자 종업원이 다가와서는, 예, 저 보호 박사님 고민하지 마시고요. 뭘 그렇게 심각하십니까? 예, 몇 시간을 죽치고 앉아서, 예, 그러지 마시고 제가 아름다운 음악을 들려드릴 테니까 좀 기분을 좀 푸십시오 하고 와인잔에 이제 딱 요렇게 손가락을 어, 담가서 이제 문질러 보는 거예요. 그 여종업원이. 우리 어디서 많이 봤죠? 예, 우리 파동단원에서 정상파 이야기할 때 제가 들려드렸어요. 꼭 여러분들도 해보시라고 그랬습니다. 어, 그랬더니 잠시 후에 아름다운 소리가 나오네요. 어떻게 보호 박사님 기분 좀 푸셨습니까? 너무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를 듣는 순간 닐스 보어는 아, 알았다. 그렇게 설명하면 되겠구나 라고, 예, 문제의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네. 그 여종업원의 그 간단한, 예, 장면을 보고 어떻게 하면 원자가 빛을 방출하지 않고 안정적인 것인가를, 예, 다 떠올리는 겁니다. 자, 그 와인잔에 이제 그 원둘레잖아요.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와인잔의 원둘레의 경우가 이제 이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제 마찰을 시켰지 않습니까? 근데 손가락에 이제 주름이 있어요. 손가락에 주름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게, 어, 그 주름에 의해서 얘가 마찰이 돼가지고 유리잔이 진동이 되고 떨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런데 그게 처음에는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몇 번 이렇게, 아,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다 보면 어느 순간에 소위 결이 맞았다고 합니다. 네, 어느 순간에 이제 이게 거의 규칙적으로, 예, 거의 같은 주기로, 같은 강도로 그게 이제 잘 맞아야만 되는 거야. 그게 이제 잘 맞으면 소리가 울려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소리가 나는 것은 어떻게 나는 거냐면 이 관이 이게 진동이 되는 거예요. 진동이. 그런데 처음에 소리가 안 날 때는 그 진동이 이렇게 불규칙했던 거야. 불규칙하게 지멋대로, 주름에 의해서 지멋대로, 예, 이게, 어, 불규칙하게 떨리다가 한순간 그 소리가 나기 시작할 때는 그게 어떻게 떠는 거냐면 이렇게 떨리는 거예요.
이렇게. 즉, 자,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 문지르다 보면 그 강도와 주기가 이제 일정하게 이제 쫙 되다 보면은 한순간에 이게 그 원둘레의 절반을 끊어서 이게 절반이 이렇게 절반이 자, 훅 하고 떨렸다가 훅 하고 떨리는 거야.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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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이렇게, 이렇게. 자, 요게 다시 요렇게 그리고 여기 요렇게 진동을 하는 거예요. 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 네. 그렇게 결이 맞는 진동을 하게 될 때 소리가 나는 거고, 아름다운 소리가. 그걸 딱 끊어서 한번 그려볼게요. 끊었다 쳐. 유리인데 뭐 끊었다 쳐. 끊었다 치면 딱 펼치면 어떤 모습인 거예요? 바로 그와 같은 모습이었던 거다 이 말이에요. 뭐죠? 네, 정상파, 정상파. 아, 아, 진동을 해도 꼭 이렇게 정상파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떨릴 때, 어, 디디디디디디디디. 정상파의 물리적인 의미가 뭐라고 그랬죠? 에너지가 진행하지 않는 거고, 진행하지 않고 제자리에 머물러서 진동하는 형태로만 어, 보이는 특이한 파동의 특징, 성질, 그죠? 네. 아하. 관해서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 조건은 반드시 원둘레가 한 파장이 되는, 원둘레가 한 파장이 되는 정상파 조건으로 그렇게 진동이 될 때만이 아름다운 소리가 띵 하고 울려 나오는 거예요. 아, 정상파 조건인 겁니다. 음. 또, 또 다른, 어, 어, 한 옥타브가 높은 음도 나올 수 있어요. 즉, 원둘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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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둘레가 똑같은데, 예, 이런 것도 가능해요. 어. 이런 것도 가능한 겁니다. 네. 어, 정수배, 항상 정수배 형태로만 가능합니다. 예. 어, 그렇게 떨릴 때, 어, 역시 맞아. 중간에 뭐, 세 마디 가능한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만 정수, 정상, 어, 정수배만 정상파가 만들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 지멋대로 뭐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럴 수가 없다는 거야. 반드시 한 파장이 원둘레라면 두 번째 날 수 있는 소리는 요게 한 파장, 두 파장인 이런 진동만 가능하다는 거야. 여기서 두두두두두, 여기서도 두두두두두. 예. 또 한 가지라면 예, 하나, 둘, 세 마디로 하나, 둘, 셋 요런 정상파 조건에 해당되는 진동만 가능하고 예, 한 옥타브씩 높아지는 같은 음이 나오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 정상파 조건으로 어, 설명하면 되겠네. 이럴 때는 이런 정상파 조건으로 네, 원둘레가 진동이 된다면 에너지는 방출되지 않고 그곳에 그냥 머물러 있다. 스탠딩. 예. 그래서 두 가지 가설을 내는 거예요. 그 원 돌아가는 전자가 돌아가는 그 원 둘레가 있겠죠. 이파이 알. 그 이파이 알이 어, 어, 그 파장에 반드시 정수배 조건일 때는, 정상파 조건일 때는 아, 에너지가 방출되지 않는다. 아. 그러면, 그러면 원자 단위에서 에너지가 방출되고 그건 어떻게 설명할 거냐? 네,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다 이 말입니다. 네, 그러한 궤도 특정한 일, 이, 삼에 의해 일, 이, 삼 어, 정수배 어떤 파장의 정수배에 해당되는 원둘레일 때, 그럴 때 그런 정수배에 해당되는 궤도만 존재한다 이거야. 어. 그러니까 이런 데 다 있지 않는단 말이야. 전자가 돌 수 있는 궤도라는 게 이렇게 띄엄띄엄 띄엄한 그런 궤도만 도는 거고, 그 궤도를 돌아갈 때는 전자기파를 방출하지 않는다. 제자리에 에너지가 머물러 있는 거다라고 설명을 하자. 그러면 이제 언제 빛이 방출되느냐? 그것은 바로 이렇게 어, 이렇게 높은 에너지 단계에서 낮은 에너지 단계로 떨어질 때, 높은 에너지 단계에서 낮은 에너지로 떨어질 때, 점프가 일어날 때 빛이 그 에너지 차이만큼이 빛으로 방출되는 것이다. 빛에너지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에너지 상태, 뭐 N에서 M, 뭐 여기가 크고 여기가 작은 거라면 그 에너지 차이만큼이 빛으로 방출되는 것이다. 그래서 띄엄 띄엄 띄엄한 선 스펙트럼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가설을 낸 겁니다. 가설 보이지 않지만 예. 이러한 조건에서만 전자가 돌 수 있고, 그리고 그 전자가 그렇게 점프가 일어나서 낮은 에너지 단계로 떨어질 때 이제 그 차이만큼의 에너지가 빛으로 방출되는 거고, 그리고 그 에너지만큼의 빛을 흡수하면 그렇게 들뜨고, 들뜨고 여기가 된다 그러죠. 들뜨고 그 다음에 다시 바닥 안정된 상태로 돌아갈 때 예, 빛이 방출되는 거다라고 설명하면 되지 않느냐 하고, 처음엔 이게 이제 다 가설로 출발하는 거예요. 네, 모르니까 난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다라고 가설을 출발해서 지금은 보어 이론으로 완벽하게 자리 잡았잖아요. 물론 이제 지금은 이런 특정한 궤도를 돌고 있다고까지도 예, 지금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확률로만 존재한다라는 어, 현대 물리학의 해석이 이제 나중에 또 나와요. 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설명하면 충분하다라고 보어가 얘기했어요. 그래서 원자의 안정성도 설명하고 빛이 어떻게 해서 방출되고 만들어지고 어떻게 해서 흡수가 되는지에 관한 멋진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사기쳤어요. 보어는 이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네. <laughs> 근데 어떻게 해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보어는 이렇게 처음부터 들이대지 않았어요. 네. 바로 아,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지 못한 물리량을 갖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 본의 아니게 사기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원래는 각운동량이 전자가 이렇게 돌아가면 그건 각운동량이라는 물리량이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운동량, 충격량 단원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것은 대학 과정이다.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라면 각운동량을 얘기해야 되고, 그 각운동량이 양자화되어 있다. 그것이 양자화되어 있다. 그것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정수배 형태로만 존재한다. 아, 그리고 거기에 이제 플랑크 상수가 이렇게. 근데 좀 플랑크 상수가 좀 이상하죠. 뭐 이렇게 어, 대시가 붙었네요. 바가 붙었어요. 네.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면 플랑크 상수를 이 파이로 이렇게 나눠준 거야. 좌우지간 원운동에는 다 이 파이가 관여한다 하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보세요. 요걸 여기로 넘겨가면 이 파이 알로, 그리고 M하고 V가 넘겨오면 엠브이 운동량이죠. 그리고 N 그리고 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요게 뭐냐면 바로 물질의 파동성을 나타내는 물질파예요. 예. 자, 요게 확인이 된 거야. 천구백이십육 년인가에 이걸 제창한 사람은 따로 있어요. 어떤 입자도 우리 앞에서 이야기가 광전효과가 빛의 입자성이라고 그랬잖아요. 파동이라고 생각했던 어, 빛도 입자다라고 얘기했잖아. 어, 어. 그런데 그 드브로이라는 어, 그 당시 학생 신분이었어요. 학생 신분. 드브로이라는 학생이 학생이 예 그러면 전자와 같은 입자도 파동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리고 이제 그 파장이 바로 운동량, 운동량의 이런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제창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 그것이 이제 확인되면서 이 보어의 생각이 맞았다가 된 거야. 나중에 확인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처음에 보어는 각운동량이라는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은 아, 회전체가 갖는 운동량, 각운동량이 양자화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걸 확인 이렇게 증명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 상태가 얘기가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렇게 그냥 우리는 어, 이야기하셔도 돼요. 전자도 돌고 있는 전자도 파동성을 갖고 있고 그 파장은 바로 운동량과 역수관계에 있다. 이런 관계. 그래서 플랑크 상수가 또 요거 요거와의 관계를 또 매개시켜 주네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보어의 가설이 어, 등장하면서 이제 빛에 관한 예, 연관성을 사람들이 이제 인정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좀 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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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들이 확인 검증 과정에서 이제 아 드디어 모든 물질의 구성은 원자, 원자 속의 전하, 전하의 가속, 아, 그리고 그것은 특정한 에너지 값을 갖는 전자만이 궤도를 돌고 있다. 그죠? 됐습니다. 그것이 보어 모델이었던 겁니다. 자, 이번 시간은 거기까지 하겠습니다.